오늘은 봄철에 입맛을 살려주는 미나리 김밥을 말아보려고 합니다. 밥에는 참기름, 소금, 통깨 밑간을 해서 김에 펴주고요. 미나리는 굵은 소금을 넣고 살짝 데친 다음에 액젓, 참기름, 통깨 이렇게 간을 해주면 됩니다. 밥에 얹어서 저는 김발 없이 그냥 손으로 말거든요. 참기름을 김밥과 칼에도 조금 발라주고 알맞은 크기로 썰어주면 되는데요. 어, 썰고 나서 봤더니 미나리가 가운데 아주 듬뿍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생각보다 양이 적은 거예요. 아쉽지만 일단 썰어보겠습니다. 김밥을 보기 좋게 먹기 좋게 그릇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올려봅니다. 남은 미나리도 한켠에 이렇게 같이 올려서 사이드처럼 곁들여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초간단 미나리 김밥 완성입니다. 아무래도 남편이나 시온이가 좋아할 메뉴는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도 저만을 위한 식탁으로 미나리 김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제철에 나는 재료들로 향긋한 나물 같은 음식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갑자기 무언가 당길 때에는 몸이 그 음식을, 그 재료를 필요로 하는 신호를 보낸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미나리를 더 얹어서 이렇게 듬뿍 먹어볼게요. 음! 향긋하고 줄기 굵은 부분은 다 잘라냈거든요. 그래서 좀 식감이 거칠지 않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데쳤는데 보들보들 아삭아삭 하고요. 참기름 향에 또 액젓에 약간은 짭조름한 그런 맛이 어우러져서 간도 맞고요. 부족함이 원재료인데 하나밖에 들어가지 않았는데도 별로 부족함 없는 맛이에요. 음. 김치나 단무지 대신에 미나리 특히 줄기 부분을 같이 먹어주니까, 곁들여서 먹어주니까 부족함이 없는 느낌이에요. 음. 일단 식감이 너무 좋은 거 있죠? 음.
마카다미아 아침에 시온이 주고 남은 거 네 알이 있어서 후식으로 먹어보려고요. 여기 칼집이 다 나 있어서 여기 오프너 뾰족한 부분으로 이렇게 살짝 돌려만 주면 바로 까지고요. 와, 엄청 크고 튼실한 마카다미아 알이 나오는데 정말 너무너무 맛있어요. 음! 이렇게 또 한 알. 음, 야, 아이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식탁에 앉으면서 하는 말이 마카다미아 달라는 얘기였거든요. 정말로 깜짝 놀랐어요. 디저트 끝! 이른 아침 시간이 아니어서 지금 커피를 마시는 게 조금 염려가 되긴 하는데 그래도 기분 좋게 한 잔 마시고 남은 오후를 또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 차 조심해.